네, 지, 지금 저는 경주에 있는 양, 양동마을에 왔고요. 아, 지금 저는 관, 관가정이라는 곳으로 갑니다. 자, 어디로 가면 나올까요? 와, 여기 지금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이라 개들도 많고, 와, 이 은행나무는 엄청 크네요. 와, 몇 년 됐을까? 와, 엄청 커요. 자, 관가정이 어디로 가나? 음, 네, 저기 같아요. 자, 위로 올라가 볼까요? 음, 와, 지금 아침 시간이라 아직 좀 햇살이 좀 강하죠? 와, 저기도 집이 있는데 저건 초가집이다. 아, 누가 살고 있는 것 같은데요? 여기서만 볼까? 음, 초가집은 저렇게 지붕이 볏짚으로 만들었고, 그 다음 밑에 나무는 나무와 흙으로 집은, 지은 집이네요. 음, 자, 옆으로 이제 드디어, 드디어 이곳이 바로, 네, 드디어 관가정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자, 와, 이쁘다. 와, 와, 담장이 있네. 이렇게 보는 그 광경이 이렇게 보이고요. 이제 들어가 볼까요?
자, 여기가 바로 관가정이라는 곳이고요. 음, 자, 한자로 관가정. 음, 지금 이, 이 집은 이 양동마을에서 가장 먼저 지어진 집이라 그래요. 천오백 년대 초에 지어졌고, 그러면 지금 이천십팔 년이니까 오백 년 넘게, 오백 년 됐죠. 넘게 오백 년 전에 지어진 집이네요. 아, 그럼 이 나무가 오백 년 전에 지어진 집이네요. 뒤로 한번 가볼까요? 와, 으쌰, 음, 아침이라. 자, 뒤는 이렇게 보이고, 이렇게 보면 저기는 저 평야가 다 보이죠. 벼농사 짓는. 네, 오백 년 된 집이라. 자, 오백 년 된 집. 여기는 이렇게 여름에는 이 문을 열면, 와, 잘 안 보이나요? 열면 엄청 시원하겠다. 그리고 여기도 문이 있고, 이걸 열면 시원하겠고, 또 여기도 문이 있네요. 그 다음 또 여기도 문이 있고. 자, 뒤로 들어갔는데, 아우, 저 뒤로도 가볼까요? 아, 이렇게 보이네. 이렇게 보이네. 음, 엄청 넓은 마루가 보이고, 방이 보이고, 또 마당이 보이고. 음, 마당이 보이네요. 자, 닫아놓고, 자, 다음으로 또 갔나? 자, 여기는 뭘까? 오, 햇빛이 너무 강해. 이게 오백 년 된 집입니다. 오백 년 된 집. 저 지붕을 한번 볼까요? 저게 오백 년 됐을까, 나무가? 음, 하늘이 보이고. 자, 저것도 오백 년 됐을까요? 엄청난 시간인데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높은, 높은 곳에 집을 지었네. 자, 원래 이 담장이, 이 화면에 보이나? 담장이 없었는데요. 원래 이 담장이 없었어요. 그런데 아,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 이 담장을 만들었어요. 음, 어우, 빛이 너무 강해.
원래 이 관, 이 관가정은, 어, 이 관가정이라는 뜻은 앞에서, 앞에 이 평야가 보이거든요. 농사를, 농사 짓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그래서 관가정이라고 그랬고, 그래서 원래는 이 담장이 없었, 없었는데, 이 담장이 없, 없으면 그 농사 짓는 모습 보일 텐데, 이걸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 만들었다 그러니까 그 없, 없었을 때는 훨씬 더 바깥 풍경을 더 잘 볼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오백 년 된 집. 오백 년 된 집이라. 오백 년. 음, 저기는 아까 들어왔던 조그만 문은 아니고 다른 문인데, 다른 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밑에 아까 우리가 봤던 초가집이 보이고, 음, 동네가 아주 조용합니다. 좀 이른 시간이긴 하지만, 어, 뭐가 있을까? 어. 음, 저기 뒤에는 사당인 것 같은데요. 자, 양동마을을 볼까요? 저기 앞에 보이는 저기는 양동초등학교고요. 네, 다시 들어가 보자. 아, 또 이렇게도 들어갈 수 있네요. 어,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네. 아, 와, 네. 여기는 현재 지금 사람이 살지 않은 곳이고, 음, 지금 저기서 한번 볼까? 어, 마루, 아까 봤던 마루가 보이고요. 야, 오백 년 된 나무. 어떻게 오백 년을 버텼지?
자, 여기서 보면, 이 마루에서 보면 밑에 대문이 보이죠? 대문에서 이렇게 문을 다 열어두면 바람이 통해서 밑에서부터 위로까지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와요. 아, 이 조그만 마당도 보이고, 그 다음에 저기에 지붕에, 지붕에 지금 뭐지 저게? 지붕 위에 뭐가 자라고 있죠? 와, 지붕에 자라고 있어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저게 뭐지? 아, 식물 공부를 좀 해야 되겠는데. 아, 여기 좋은데요. 다시 이제 나가봅시다. 자, 여기 보면 조그만 방이 있는데 이 방에 사람이 사나? 실례합니다. 우와, 방이 있다, 방이. 자, 저기 있는 액자는요, 여기 이 관가정이 보물로 지정이 되, 되었다는 증서입니다. 아, 조그만 방이네요. 아, 예전에 하인이 살았을 것 같은 조그만 방. 자, 이제 들어왔던 곳으로 나가면, 네, 아주 풍경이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음, 아주 좋아요.